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양배추 밭에 왔어요. <laughs> 김장 배추 밭에 왔습니다. 김장 배추 밭이 아니고 양배추 따러 왔어요. 양배추 두 개를 수확했습니다. 보세요. 아주 예쁩니다. 아주 예뻐요. 잘 컸어요. 아이고, 이게 얼지도 않았고 아주 좋아. 아주 좋아요. <laughs> 여기들 크느라고 고생했다. 아, 그래 잘 컸죠? 아, 그래 멋지게 잘 컸다. <laughs> 아니, 저희들은 언제 또 맛있게 수확을 해 가실 겁니까? 아, 좀 며칠 기다려. <laughs> 아, 이러다 저희들 다 얼겠어요. 아니야, 너희들 잘 안 얼어. 내가 보장할게. 보장한다고요? <laughs> 아, 그래, 약속을 지키는 것 같아요. 그래, 약속을 지켜야지. 어떻게 약속을 안 지키겠냐. 너희들 얼어가지고 아주 못 먹게 이렇게 놔주지 않아. <laughs> 양배추 두 개 수확했어요. 멋지게 잘 컸습니다. 양배추가. 이제 김장 배추 맛이 아니고 <laughs> 양배추. 양배추 밭에 왔어요. 한번 둘러볼까요? <laughs> 이 녀석은, 아이, 언제 나를 선택하실 거예요? 언제? 아, 저희들은 선택받을 수 있습니까? 아, 그래, 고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파리를 빠꼼히 뽑고서 <laughs> 언제 수확하실 겁니까? <laughs> 기다려봐. 아이, 너들은 새쌍둥이다, 새쌍둥이. <laughs> 참. 아이, 새쌍둥이야? <laughs> 새쌍둥이? <laughs> 이야, 요즘은 출산율이 저조하다는데, <laughs> 출생률이. 너희들은 새쌍둥이라서 새쌍둥이나. 와, 신기하네, 그거. <laughs> 그렇죠? 너희들 뭐 잘못된 거 아니냐? 아이, 그거 아니에요. 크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. 더 많이 수확하려고, 더 많이 맺으려고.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 하나만 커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, 양분, 응? 하나 먹을 가지고 세 배씩 나눠 먹으니까, 아이고, 배고파서 혼났어요. <laughs> 그렇구나. 아이, 너희들도 기다려봐. <laughs> 양배추 오늘 수확했어, 두 개. 아, 그런가요? 아니, 너희도 새 쌍둥이다. 이야, 새 쌍둥이, 새 쌍둥이. <laughs> 새 쌍둥이야. 어? 어, 새 쌍둥이. 새 쌍둥이는 아니다, 다행히. <laughs> 김장 배추를 다 뽑은 그곳에 새쌍둥이가 두 개나 있어, 두 개. <laughs> 너희들은 홀로네? <laughs> 저희들 홀로예요? <laughs> 혼자서 크고 있어요? 언제 선택해 주실 겁니까? 아니, 기다려. 맨날 기다린다고. <laughs> 자, 덩그러니 한두 포기씩만 이렇게 남아 있어요. <laughs> 아니, 근데 여기에 아니, 철모로는 또 꽃이 피어 있어. <laughs> 아니, 너는 누구냐? 아니, 저희들이요? 모르셨어요? 아, 루꼴라란 거지, 루꼴라. 뭐 서양 뭐 상추? 뭐 그런 거라고 얘기하는데 루꼴라 꽃이 아주 멋지게 피었습니다. 루꼴라. <laughs> 이제 겨울로 완전히 깊숙하게 들어가고 있는데 노란 꽃이 아주 멋지게 피었습니다. 멋지지 않나요? 아, 참 멋있다, 너희들. 야, 꽃이 계속 피려고 꽃망울이가 맺혀 있어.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. 아, 저희들은 언제나 소임을 다 할 거예요. 끝까지, 끝까지. 갈 때까지 가보자. <laughs> 아, 너희들 참 재밌는 루꼴라구나. <laughs> 그래요. 맛있어요. 어, 그래, 먹어봤어. 여름에 맛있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잘 모르게 꽃이 피겨 있어. 뭐 겨울인지 뭐 가을인지 봄인지도 모르고 얘들은 참. <laughs> 아니, 그래도 좋아요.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는 거 낙엽만 수북하게 쌓이는 이런 데가 아니 꽃이 피어 있으니까 아주 보기 좋아요. 이 꼭정하러 오세요? <laughs> 아, 시간이 없다고요? 아, 그래, 시간을 내세요. 그 영상을 보시던가? <laughs> 이야, 그놈들 좋네, 보기가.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. <laughs> 뭐 덩그러니 있어요. 그냥 다 수확 끝내고. 근데 꽃도 피어 있고, 뭐 새쌍둥이도 있고, <laughs> 홀로서 남아있는 것도 있고 그렇습니다. 언제나 선택받을 수 있을까 그렇게 고대하고 있어요. 저쪽에는 또 시래기가 잘 마르고 있어요. 시래기가 엄청 잘 마르고 있어요. 시래기. <laughs> 자, 오늘도 웃을 일을 만들어서 웃으면서 힘찬 하루를 보내봅시다. 웃을 일이야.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 게 아니고 웃어가지고 재밌게 만들어 보자고요. 기분을 좋게 만들어 보자고요. 그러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. <laughs> 얼마 전에 얘기했듯이 기분 좋은 일 있을 때만 웃지 말고 웃어가지고 기분이 좋아지게 만들어 봅시다. <laughs> 오늘 날씨가 좋습니다. 하얀 뭉게구름이 하늘 위로 떠가고 태양빛도 아주 좋게 빛나고 있습니다. 낙엽이 저 커다란 참나무에서 팔랑팔랑 떨어지고 있고요. 자, 이런 광경을 보시면서 이야, 기분 좋네. <laughs> 이렇게 웃어 봅시다. 겨자배추도 고장 여기 구경하시고, 겨자배추 <laughs> 겨자배추도 구경하시고. <laughs>